진짜 많죠? 한 20만원 좀 안 되게 주문을 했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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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아. 안녕 조아님들, 도아예요. <laughs> 이번 영상은 Temu에서 구입한 제품들로 구성한 여름 데일리룩부터 휴가지룩 그리고 생활템까지 다양하게 소개를 해보려고요. 작년이었나? 그때도 태무깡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가격 대비 의외로 요긴하게 사용했어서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실제로 써보고 입어보니까 가격도 착한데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혹시 Temu가 처음이신 분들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Temu와 함께 하는데요. Temu 신규 유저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텐데 이 아래 링크를 클릭하거나 Temu 앱에서 쿠폰 번호를 입력하면 쿠폰백까지 증정을 해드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sleeveless top 그리고 기본 슬림 티셔츠인데요. 높은 탄성과 슬림한 핏이 특징으로 허리를 딱 잡아줘서 바디라인이 예뻐 보이고 여름 단독 착용으로 제격이에요. 집 근처 나갈 때라든지 안에 이너로 받쳐 입기에도 좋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기본 슬림한 티셔츠는 와이드 팬츠와 함께 매치를 해서 입어주면 밸런스도 잘 잡아주고 깔끔해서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어요. sleeveless top이 너무 부담스럽다면 화이트 셔츠 살짝 걸쳐주면 데일리룩으로도 제격이죠. 두 번째는 퍼프 소매 블라우스예요. 얘는 여리여리한 핏에 통기성이 좋아서 한여름까지 쾌적하게 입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이런 퍼프 소매나 이렇게 볼륨감 있는 디자인들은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다 하실 때 이렇게 자주 손이 가는 디자인이죠. 퍼플 컬러라서 얼굴도 화사하게 밝혀줘요. 세 번째는 loose fit 영문 프린트 티셔츠인데요. 데일리 티셔츠는 많으면 많을수록 활용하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자꾸 손이 간다는 건 편하다는 거잖아요. 넉넉한 핏이나 부드러운 소재감이 진짜 좋아서 잠옷처럼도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소재도 생각보다 되게 좋거든요. 화이트 베이스에 이렇게 레터 컬러가 쨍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예쁘죠. 또 다른 티셔츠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빈티지한 그래픽의 티셔츠예요. 그래픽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라 한번 골라봤어요. 너무 그래픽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쇼츠와 함께 매치를 해주면 loose fit 티셔츠가 스타일리시하게 연출이 된답니다.
옆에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트랙 팬츠죠. 후줄근하지 않으면서도 트렌디하게 입고 싶어서 고른 바지예요. 포켓 디테일이 실용적이고 사이드에 스트라이프 패턴과 레이스가 은근히 포인트가 되죠. 트랙 팬츠라고도 하죠. 요즘 핀터레스트에 많이 등장하는 디자인의 팬츠이기도 한데요. 소재도 되게 얇아서 여름에 입기 굉장히 좋아요. 봐봐요. 이렇게 냉감 소재라서 몸에 달라붙지도 않고 청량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 이 팬츠는 tie-dye wide 팬츠인데요. 루즈한 무드를 내고 싶을 때 최고예요. 허리 밴딩도 말려들지 않고 안정적이라서 오래 입기에 편했어요. 소재도 얇아서 요즘같이 너무 더운 날씨에 기대 이상으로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니트 토트백은 여름에 청가방 그냥 가볍게 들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흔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실 자체에 텍스처가 있어서 보기보다 튼튼하고 룩 전체에 포인트 주기 좋답니다. 먼저 여행 갈 때 이런 백 있으면 좋잖아요. 가볍고 단단한, 그리고 무채색 룩에도 포인트가 되니까 여행 갈 때 이거 딱 하나만 챙겨가도 활용도 높을 것 같아서 골랐어요. 그러니까 컬러 배색이 유니크해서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제가 옷은 좀 깔끔하고 심플하게 입고 이렇게 가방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럴 때 딱이죠. 두 번째는 캔버스 백인데요. 이런 백팩은 싫고 들기만 하는 가방도 불편할 때 딱이에요. 진짜 가볍고 이것저것 때려 넣기에 좋아서 편하게 들기에 딱이더라고요. 휴가지에서 물건들 많이 넣을 가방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 들고 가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평소에도 심플해서 활용하기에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레이어드 드레스. 요즘에 레이어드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요 정도의 길이면 레이어드 스커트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요거 딱 하나 입어주고 팬츠와 함께 레이어드 하면 훨씬 더 센스 있어 보여요. 요 레이스 디자인이 은근 체형 커버가 되거든요. 뭐 엉덩이를 가리고 싶다든지 골반을 조금 넓어 보이게 하고 싶다든지 하실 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뷰스티의 sleeveless top인데요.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죠. 가슴 아래부터 A라인으로 살짝 퍼지는 디자인인데요. 뱃살이 살짝 고민이신 분들께 아주 좋은 디자인이죠. 여름 페스티벌이나 바캉스룩의 찰떡이에요. 부담스럽지 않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아이템이죠. 요거 하나 입기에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안에 이너템 입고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인데 요거는 옐로우 컬러라서 굉장히 상큼하죠. 은근 비침 있는 소재라서 여름에 레이어드 할 때 무겁지 않고 바캉스에서도 햇빛 가리개처럼 입기에 딱 좋아요. 놀러가면 더 밝은 옷을 입어야 더 사진도 잘 받잖아요. 그래서 옐로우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완전 화사하죠. 클로징해서 입어주어도 좋고 셔츠처럼 살짝 걸쳐주어도 좋답니다. 화이트 셔츠 골라봤거든요. 은근히 비침이 있는 소재라서 여름 레이어드 할 때 무겁지 않고 바캉스 가서도 수영복 위에 살짝 입어줘도 햇빛 가리개처럼 입기 좋아요. 살 타는 거 정말 싫으신 분들께 완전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데일리 셔츠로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진짜 얇은 소재라서 살짝살짝 비치는 것이 매력적인 포인트인데요. 착장이 고민될 때 자주 손이 가는 디자인인데 소재도 시원해서 추천드립니다. 이건 여성용 여름 플로럴 프린트 파자마 팬츠인데요. sleeveless cami top과 wide leg 팬츠와 세트인 파자마 세트예요. 소재가 굉장히 시원하고 양쪽에 컬러가 다른 스트랩 디테일이 포인트가 된답니다. 그린 플로럴 패턴이 더욱 시원해 보여서 휴가지에서 입기에 더욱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캉스 할 때 반바지 쇼츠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블랙 쇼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블랙 컬러라서 여기저기 그냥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팬츠라서 이 가격 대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선 충전기. 이거 핸드폰 충전 그리고 에어팟 그리고 애플워치 이렇게 세 개가 콤보로 충전하는 거 필요하잖아요. 그 집에서는 따로따로 충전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게 은근히 여행 갈 때 하나씩 챙겨가기 귀찮잖아요. 여행 갈 때 딱 가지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딱, 딱, 완전 딱. 그리고 두 번째는 라벨 프린터. 정리정돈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라벨 정리할 때 되게 요긴하거든요. 냉장고 정리할 때 언제 산 건지 기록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구매를 해봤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작동도 잘 되고 딱 깔끔하게 인쇄가 돼서 좋더라고요. 요즘에 야채 같은 거 제가 운동하면서 먹게 되는데 편리하더라고요. 밖에 나가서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통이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과일 잘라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다음날 아침에 그대로 들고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포크까지 있어서 너무 좋고 물기는 싹 빼줘요. 인스타에서도 좀 많이 봤었는데 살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Temu에서 발견하고 딱 구매했답니다.
수박 커터칼이거든요. 여름에 수박 진짜 많이 먹잖아요. 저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자주 먹게 되는데 자를 때마다 너무 귀찮았는데 이거 되게 신박하더라고요. 모양대로 이렇게 갈라주는 거예요. 진짜 신기하죠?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샀는데 대만족이에요. 이렇게 모양대로 딱 썰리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 통에다가 딱 넣어 놓으면 다음날 딱 먹으면 간편하죠? 촬영할 때 쓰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딱 붙일 수 있는 거예요. 딱! <laughs> 딱 돌리면 촬영할 수 있는, 그래서 어디에서나 촬영 가능한 퍼프 메이크업 스폰지. 원래 별 기대 없이 샀는데 되게 쫀쫀하고 밀착력도 좋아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여러 개 들어있으면 완전 득템이죠. 원래 퍼프도 좀 필요하기도 했고 해서 구매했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조아님들, 이렇게 이번에도 Temu 제품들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느낀 건 진짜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였어요. 예쁘고 실용적인 제품을 부담 없이 써보고 싶으신 분들께 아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Temu 궁금하셨던 분들은 아래 링크나 Temu 앱에서 쿠폰 번호 입력하시고 할인 혜택도 꼭 챙겨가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